올 가을 굉장히 길다고 느꼈었는데 겨울이 오는 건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야, 날씨가 정말 추워졌어요. 제 옷차림을 봐도 아시겠죠? 지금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추운 날에 트레킹을 하실 때는 방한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힐링 트래킹 시작할 때 이렇게 추운 날씨에 시작을 했는데 어느새 계절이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또 겨울이 됐습니다. 아, 감회가 좀 새로운데요? 이렇게 일 년을 좀 뒤돌아보는 의미에서 오늘 트레킹은 좀 여유롭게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번 힐링 트래킹 코스는 강정 고령보를 시작점으로 디아크와 대명 유수지, 달성 습지와 사문진 나루터를 둘러보는 코스로 유유히 흐르는 낙동강과 함께 여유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흐르는 물처럼 어느새 시간은 흘러 흘러 사계절의 끝 겨울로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강물이 흘러 바다로 흘러가고 그 바닷물은 다시 자연의 이치에 의해 순환이 되는 것처럼 우리네 인생도 흘러가는 시간 따라 되풀이되는 것 같은데요. 겨울의 낙동강변을 따라 걸으며 겨울의 옷을 입은 자연을 마음껏 눈으로 사진으로 담아봅니다.
지금 고령 강정보를 건너서 이렇게 쭉 내려오니까 지금 낙동강변을 따라서 걸을 수 있는 이런 산책로가 나오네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데요. 어, 좀 쓸쓸한 기분도 들긴 하지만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스팟도 많은 것 같고, 어, 강가를 걸으면서 좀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좀 확실히 지금 겨울이라 그런지 쓸쓸함이 많이 배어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쓸쓸하지만 찬란하게 빛나는 낙동강의 윤슬. 빛나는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 간직해봅니다.
끝과 끝이 아득하게 넓은 낙동강. 그래서 그런지 바다와도 같은 아득함이 느껴지는데요. 일렁이는 물이 들려주는 소리가 마치 다른 공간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분명히 지금 강가에 서 있는데 파도 소리처럼 들리는 거 들리시나요 혹시? 물멍을 하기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덜 추웠으면은 좋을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지금 이 날씨이기 때문에 이 느낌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해가 이렇게 강에 부딪혀서 이 햇살이 부서지는 느낌들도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고, 아, 잠시 이렇게 멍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가끔씩 이런 물멍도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물이 주는 고요한 안식의 시간. 잔잔하게 흐르는 물결은 바쁘게 지나갔던 지난 시간 속 내 자신을 다시 찾게 만들고, 귀로 들리는 물소리는 복잡했던 마음을 재워주는 자장가로 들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물 앞에서 편안해지는 걸까요? 생명의 근원 중의 하나인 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곳. 멀리서 보기엔 하나의 예술작품과도 같은 이 건물이 바로 디아크라고 불리는 물문화관입니다.
야, 굉장히 멋진 건축물이 앞에 있네요. 이곳은 강과 물 그리고 자연을 테마로 만든 그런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건축물 자체만으로도 뭔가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과연 안에 어떤 볼거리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강과 물, 자연을 모티브로 지어진 외관. 어떻게 보면 큰 바다를 헤엄쳐 나가는 고래 같기도 한데요.
이 디아크는 밤이 되면은 굉장히 예쁜 야경을 보여준다고 그래요. 굉장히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면서 야경이 굉장히 예쁜 곳이라고 하니까 뭐 사진을 찍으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녁이 되면은 많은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곳에 와서 또 야경을 찍기 위해서 많이 모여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은 밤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은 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아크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외관이 찬란한 은빛이라고 하면 내부는 순수함의 상징인 흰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강과 관련된 역사를 음악, 미술, 문학으로 풀었는데요. 강과 물, 자연에 대해 사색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곳곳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전시물 위주가 아닌 전시를 관람하는 관람객이 휴식을 취하면서 차분히 내부를 즐길 수 있죠.
어떤 거든지 이렇게 패턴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보기에 좋아 보이죠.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다 인사하는 모습으로 있는데 약간 존중받는 느낌이 드는데,
디아크의 킬링 포인트는 바로 삼 층 전망대인데요. 강정 고령보가 있는 낙동강과 금호강이 만나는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고 또 그 건너편으로는 대구의 앞산과 비슬산 능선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이곳 디아크 전망대 올라오니까 오늘 제가 걸을 그 트래킹 코스가 한눈에 들어오는 장소이네요. 여기서 한번 쑥 둘러보고 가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약간 그 안개가 껴있는데 그 느낌도 되게 몽환적이고 좋습니다. 저쪽이 습지인 것 같고요. 그 오리배도 오랜만에 보는데요.
낙동강은 전체적으로 구릉성이 낮은 내륙 저지대를 흐르기 때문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자연 제방과 배후 습지성 작은 못들이 곳곳에 자리하는데요. 달성 습지는 이 낙동강과 금호강, 진천천과 대명천이 합류하는 곳에 형성된 하천 습지입니다. 총 면적은 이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데요. 생태계의 보고답게 달성 습지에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이 급인 맹꽁이 서식지가 있습니다.
이곳 유수지가 맹꽁이 서식지라고 해요. 굉장히 많은 맹꽁이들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맹꽁이들이 겨울이라서 동면에 들어가서 보이지는 않지만은 아마 이쪽 땅 밑에 맹꽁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보지 못하는 건 좀 아쉽지만 맹꽁이들도 잠은 자야겠죠.
오늘 트레킹은 유난히 바람과 함께하는 트레킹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갈대가 바람에 흩날리면서 서로 부딪히는 사운드가 굉장히 겨울 느낌도 나면서 어, 기분이 참 묘한 기분을 만들어주는데요. 소리를 멍하게 듣고 있으니까 예전에 어린 시절에 그 전축이라 그러죠. 전축을 들었을 때 나는 그 지직거리는 소리랑 비슷하면서 아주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좋은데요. 이 특히 지금 햇살이 이 갈대를 역광으로 비춰주면서 이런 느낌도 사진 찍기도 좋은 느낌이기도 하고 한번 사진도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 년 내내 활발했던 생명들이 잠시 쉼을 가지는 계절. 겨울은 그렇게 모두에게 휴식을 주는데요. 지나왔던 시간을 돌아보며 갈무리하거나 지친 심신을 다독여주는 일들. 이러한 쉼의 시간이 있기에 우리는 끊임없는 다음을 기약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곳이 굉장히 습지를 잘 관찰할 수 있는 그런 탐방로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연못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지금 겨울이라서 그렇지 어, 봄이나 여름 이런 계절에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양서류들이나 생태종들이 여기에 서식을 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지금 이곳을 보면은 그, 그런 것 같아요. 연극이 끝나고 난 뒤에 무대 같은 느낌? 굉장히 북적북적대고 사람들이 왕성했던 곳인데 지금 다 사람도 떠나고 동물들도 사라지고 텅 비어있고 휴식을 취하는 그런 공간이죠. 우리도 또 이제 뭐 일 년 동안 치열하게 살았으니까 십이월 한 달은 조금 여유 있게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야, 근데 앞쪽 보니까 아, 무슨 약간 비현실적인데요. 어, 아프리카 초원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앞쪽에 저런 공간들이 이렇게 이런 곳을 우리나라에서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야, 매력적인데요. 정말 저게 사자, 사자가 뛰어놀고 있으면 아프리카를 믿을 것 같은데요.
야, 노을 지면 기가 막히게 예쁘겠다 여기.
푸릇푸릇했던 곳곳이 진한 갈색으로 뒤덮인 자연을 바라보며 가끔씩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신을 맡겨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해보는데요. 누군가는 지나가는 시간을 덧없다고 하지만 때로는 시간이 해답을 주는 경우도 있죠.
지금 달성습지를 오른편에 두고 쭉 걸어오다 보니까 이쪽에 달성습지 생태학습관이 보입니다. 습지는 자연이 만들어내는 신비한 것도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신비한 그런 존재라고 생각이 드는데, 야, 이곳은 그 습지, 여러 습지 중에서도 유난히 더 매력적인 그런 자태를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달성습지 생태학습관, 이곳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보시죠. 지금 이곳에는 아까 습지에서 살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생명체들이 이곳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곤충들도 있고 식물들도 있고 다양한 뭐 동물들도 있고 이곳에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곳에 오셔서 설명도 보고 이렇게 읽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성습지 생태학습관은 사계절의 달성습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봄이면 갓꽃이 노랗게 물들고 여름에는 기생초, 그리고 가을에는 억새와 갈대가 뒤덮이고 겨울에는 다양한 철새를 볼 수 있는 곳. 달성습지는 말 그대로 사계절 아름답고 다채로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소중한 자연의 공간입니다.
지금 이곳 습지에 오니까 지금 여기서 전체적인 조망을 다 할 수 있고, 지금 저희가 걸어왔던 디아크부터 여기까지 한눈에 다 들어오는 그런 공간이고, 쭉 지나오면서 멀리서만 보였던 여기 있던 오리나 이런 새들이 잘 안 보였었는데 여기 있는 망원경으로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망원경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팁이 아닐까 싶어요.
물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필수였지만 문명이 발전하는 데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흐르는 물이 운반했던 사람과 물건은 다양한 문명이 꽃필 수 있는 근원이 되었는데요. 긴 낙동강에도 역시 곳곳에 나루터가 있어 사람과 물건이 오간 역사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물 위로 나 있는 데크길을 따라서 쭉 오다 보니까 이 피아노를 상징하는 이런 조형물이 있습니다. 아마 조형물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사문진 나루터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예전부터 사람들은 사람이나 물자들이 이렇게 물가를 통해서 이동을 했었죠. 이곳도 그런 곳 중에 한 곳인데 이곳에는 조금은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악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떤 악기냐 궁금하시죠? 우리나라 지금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악기인데 피아노가 천구백 년에 이곳을 통해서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제 미국 선교사가 아내인 에피를 위해서 천구백 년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월 이십육일로 기억하고 있어요. 피아노를 이리로 반입을 했습니다. 굉장히 로맨틱한 이야기인데 그 당시 우리나라 우리 선조들은 피아노를 보고 귀신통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굉장히 그들의 눈에는 무섭게 비춰졌겠죠. 피아노를 이곳에서 대구 종로구까지 옮기는 과정에서 쿵쾅쿵쾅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 안에 굉장히 귀신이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불과 백이십 년의 일인데 참 재밌죠. 시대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야,
사문진 나루터는 피아노가 처음 들어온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면서 예술적으로는 천구백삼십이 년에 개봉한 임자 없는 나룻배의 무대로 이름나 있는 장소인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물자가 오가며 만들어낸 이야기처럼 사문진의 이름 뜻은 모래가 많은 백사장으로 통하는 문이라고 합니다. 사문진 나루터에는 그 옛날 배로 낙동강 줄기 따라 오갔던 것처럼 지금도 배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해질 무렵에 타는 유람선 위는 낙동강의 노을을 감상하기 아주 좋은 스팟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제 복귀를 하는 기분이죠. 하나하나 다시 생각이 날 것 같고, 어, 물 위에 떠서 보는 기분은 어떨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확실히.
사문진 낙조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유람선은 낙동강에서는 최초로 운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낙동강을 힘차게 거슬러 올라가는 유람선에 타고 있다 보면 그 옛날 나룻배를 타고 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한 나그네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 머리 위에 떠올랐던 해가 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낙동강과 가까워질 때 나그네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지금 연말의 느낌을 그대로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다 떨어진 느낌이고 브레이크된 느낌들이 많이 들어서 정말 조금 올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봄, 여름, 가을과 달리 지금 겨울에 이번에 트레킹은 색상이 없는 곳을 저희가 본 트레킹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무채색 속에서 느껴지는 좀 쓸쓸함? 하지만 조금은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트레킹 주는 장점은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복잡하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연 속에 나와서 자연의 하나가 돼서 그 속을 걸으면서 느껴지는 감정들로 인해서 복잡했던 것들을 조금 덜어낼 수도 있고, 그리고 몸이 조금 피곤할지라도 그걸로 인해서 쉼표를 쉬어갈 수 있는, 그리고 조금은 나에 대해서 돌아볼 수도 있고 한숨을 쉬듯이 그런 시간이 트레킹이 아닌가 싶어요. 한두 번 트레킹을 하고 아 이건 나랑 맞지 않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계절 한번 다 걸어보시면은 진정한 트레킹 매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은 추억들과 그리고 좋아, 좋은 풍경들도 볼 수 있었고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 주셔서 힐링 트레킹 정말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